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독자 366명 보유하고 있는 앤디입니다. 정말 진짜 하루하루 한 명 한 명 늘어나는 구독자들을 보면서 정말 큰 힘이 나고 또 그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달라 이런 말씀 안 드리는데 정말 큰 힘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3시 40분인데요. 아침에 그 치폴레를 먹으러 가려 그랬어요. 촬영하기 전에, 촬영 12시에 있었는데, 근데 메일을 열어보니까 오늘 오후 3시부터 1+1 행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그릇 시키면은 한 그릇을 더 주는 거예요. 근데 가보니까 한 메뉴를 시키면은 내가 원하는 메뉴 아무거나 하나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참고 지금 첫 끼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건물이 110년이 돼가지고 이렇게 엘리베이터 문을 손수 열었다 닫았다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게 주차장이랑 가까운 엘리베이터만 이렇고 정문에 있는 엘리베이터는 정상적으로 자동이에요. 치폴레 매장이 집에서 가깝기는 한데 걸어서 갈 거리는 아니어가지고 오토바이를 타고 갈 겁니다. 자, 주문한 샐러드가 나왔어요. 지금 제가 주문한 거는 샐러드고, 저는 원래 샐러드밖에 안 먹습니다. 근데 샐러드에도 밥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한 그릇을 다 먹지 못합니다. 양이 정말 많거든요. 지금 옆에 있는 그릇 있죠? 저게 1+1이에요. 한 그릇을 시키니까 매장 직원이 뭐 주문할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제가 주문했던 것을 하나 더 주는 줄 알았는데 먹고 싶은 거 하나 더 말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샐러드가 아닌 그냥 bowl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밥이랑 여러 가지 뭐 고기, 야채, 그리고 소스들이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야채가 빠져 있는 거예요. 근데 저것도 양이 엄청 많았습니다. 저거는 내일 아니면 이따 저녁에 먹으려고 주문을 했어요. 근데 이게 가격이 되게 중요한데, 제가 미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세 개의 메뉴 있다라고 했잖아요. 첫 번째가 인앤아웃 버거, 그리고 치폴레, 그리고 팬다 익스프레스. 정말 이 세 개는 정말 맛있게 적은 돈으로 먹을 수 있는 메뉴들입니다. 저는 하와이에서 왔기 때문에 처음에 치폴레를 봤을 때 조금 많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거의 진짜 한 달 동안 매일 치폴레만 먹었습니다. 지금 배부르게 먹었는데도 지금 반을 못 먹었어요. 이미 배가 부르거든요. 그래도 대부분 샐러드이기 때문에 배가 금방 꺼져요. 그래서 그냥 과식하는 느낌으로 계속 먹습니다. 이거 가격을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가격 8.5불입니다. 오늘 이벤트 하니까 두 개에 8.5불이지 원래는 한 그릇에 8.5불이에요. 그래도 미국에서는 8.5불로 식사할 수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팬다 익스프레스, 인앤아웃 버거, 그리고 치폴레 정도가 10불 내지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메뉴들이지 대부분은 15불이 넘습니다. 팁까지 포함하면 15불에서 20불 정도 됩니다. 오토바이를 사서 정말 편한 게 그냥 바로 앞에 주차를 할 수가 있어요. 주차 자리가 있든 없든 그냥 그 차와 차 사이에 차가 나갈 때 불편하지 않는 정도의 거리에 주차를 하면 됩니다. 다운타운 나오면 영상으로 촬영해서 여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 여기가 브로드웨이거든요. 메인 스트리트입니다. 다운타운에. 이 주변으로 해서 카페나 음식점, 맛집 이런 것들이 많아요. 어제도 영상을 올리려고 촬영을 나가긴 했어요. 근데 촬영을 나갔다가 부모님이랑 통화하고 엄청 싸우고 그냥 집에 와서 잤습니다. 부모님이 첫 영상을 보시고 도대체 미국에서 뭐 하고 있는 거냐고, 차는 왜 팔았고, 그렇게 밥 먹을 친구도 없고 고독하고 외로울 건데 미국에서 뭐 하고 있는 거냐고. 친구가 없고 고독하고 외롭고 그런 것들은 한번 나중에 길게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구독해주시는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